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갔던 바울이라는 사도가 로마 교회에 있는 교회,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행함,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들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의 사랑과 그 사랑의 은혜로 살아가는 생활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는 온전함을 얻을 수가 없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은혜 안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주장하심을 통하여 온전케 하는 삶을 누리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율법으로 아무리 온전하게 하려 할지라도 죄만 나오고 그 말씀을 행하지 못하는 생활이 나오지만 생명의 성령의 법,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의 법 안에 들어가서 사는 자들은 하나님을 순종하고 그의 긍휼하신 은혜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원하심에 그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성령, 다시 말하면 말씀을 통해서 받고 그 말씀에 의하여 누려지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이 놀라운 능력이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곳에서 어떤 말을 할 때에 또는 어느 환경 속에서 어떤 고난을 당할 때에 또는 어떤 기쁘고 즐거운 일에 그 기쁨의 장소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기쁨 속에 세상에 즐거움에 파묻혀 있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의 성령의 능력은 성도들이 행해야 할 마땅한 생활들을 일깨워 주셔서 우리로 인하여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첫 번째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들의 그 신앙은 방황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변론하거나 변호하지를 않습니다. 오직 그 말씀에 예로 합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은 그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냥 누리고 살아가는 생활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를 옳다 그르다 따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그것을 내어놓으려고 싸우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자들은 담대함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 속에서 비를 맞든지 소나기를 맞든지 강한 풍랑을 만나든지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든지 그 속을 그냥 주님 가신 발걸음 따라서 나아가는 믿음의 생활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또한 기뻐하시는 게 뭔지, 하나님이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는 분별하지 못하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많이 이그러져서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으면서도 섞여서 살아가는 그 책망받는 그 계시록의 여섯 교회의 권고를 당하는 권고를 우리는 들을 수밖에 없고, 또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들은 자기를 그 속에서 떠나서 자기를 깨끗게 하기에 게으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소리가, 말씀의 설교가 어디가 잘못됐고 어디가 옳고 여기는 이렇게 하고 저기는 저렇게 설교를 해야 된다라고 설교를 여러분들은 듣지 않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설교에 잘하고 못하고 왜 저렇게 하는가를 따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여러분들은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전하는 사람은 돼지처럼 말을 꿀꿀꿀꿀 거리지만 듣는 사람들은 그 뜻을 알아서 오늘 그가 원하는 말을, 그 하나님이 원하는 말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하고 세 번이나 맹세하고 저주한 그 주님에 대하여 저주하고 그가 문 밖으로 나왔을 때에 새벽닭이 울었습니다. 그 새벽닭의 그 긴 외침을 통해서 그 베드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던 겁니다. 주님의 소리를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회개할 수가 있었습니다. 닭이 하는 소리를 어떻게 사람이 들을 수 있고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들을 귀 있는 자는 닭의 소리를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역사하셨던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옳다 할지라도 어린아이의 말을 가지고 또한 그 아이에게도 들었고 배울 게 있다라고 옛날 노인들은 표현을 합니다. 왜요? 그 아이의 순수한 마음, 그 아이의 꾸밈 없는 마음, 그 아이의 그 거짓 없는 눈빛, 그 아이가 원하는 어미에 대한 그 바램, 이러한 것들로 순수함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저 사람을 위해서 저 사람이 뭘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너를 위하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나로 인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나는 오늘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많은 일을 해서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행해서 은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이 설교하시는데 제가 그 소리를 들었더니 그런 말씀을 해요. 여러분들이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가 죽으면 그거 다 누구 것이냐? 다 헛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좀 팍팍 써라, 이런 소리를 하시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수십억씩 헌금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자기 먹고 마시고 살 게 많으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수십억이 아니라 수백억도 할 수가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각각 주신 생활이 다른데 그 사람은 수십억을 해도 나는 10,000원 한 장을 헌금을 할지라도 그거조차가 수십억처럼 하나님이 나의 것을 받아주시는 이 온전한 심령을 우리는 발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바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맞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위하여 내 삶을 바쳐드리느냐, 드려지느냐, 맡겨지느냐의 이 삶이 믿음의 생활인 것입니다. 많이 드리는 자나 조금밖에 없는 자나 각각 주신 삶에 대하여 믿음의 분량대로 드려지지만 그 믿음의 분량대로 되어지는 그 삶이 믿음으로부터 시작이 되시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아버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이 지혜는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런 말합니다. 너희가 이 동네 저 동네에 가서 말씀을 전파할 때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너희는 그 증거하는 그 일로 인하여 많은 핍박을 받을 것이고 많은 고난을 당할 것이다. 너희를 붙잡아서 공회에 넘겨주고 너희를 치며 너희가 나와 더불어 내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는 너희는 곤고를 당할 것이다. 사람들 앞에 너희가 끌려갈 때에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에 너희는 복음을 전파하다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그들에게 사로잡혀갈 때에 너희는 무엇을 말할는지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가 그때에 할 말은 너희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성령이 친히 할 말을 알려줄 것이니 너희는 두려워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주님이 해야 될 말까지 주님이 알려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복음을 전할 때는 사람의 아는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성령의 주장하심과 은혜의 뜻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이 꾀를 부리거나 뭐를 잘해서 어떤 사람을 전도할 수가 없어요. 진심을 다하셔야 합니다. 마음에 온 힘을 다해서 거짓 없는 진실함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전하는 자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마음에 이 세대가 어떻게 흘러가느냐, 내가 무엇을 할 거냐, 시대의 흐름이나 풍속을 쫓아갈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라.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주장받아라. 그래서 너희 마음이 새로워져야 된다. 변화되어야 된다. 변화되어야 된다는 말은요, 육신의 뜻, 사람의 요구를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기뻐하심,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오늘 우리 속에 주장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언지를 너희 속에서 주장되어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요? 우리는 히브리 기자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다른 것으로 할 수가 없다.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해봐라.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기쁘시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아벨은 믿음으로 그 첫 예물을, 첫 어린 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다윗은 믿음으로 살아갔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따라 거기에 자기를 맡겨서 그 일을 준행하고 실행하는 신앙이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여 나에 대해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다 라고 알려주신 사람들은 내 힘의 분수에 넘쳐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내게 주신 믿음만큼, 내게 주신 환경에서, 내게 주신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령의 주장을 받아 이 사람은 이런 모습으로, 저 사람은 저런 모습으로, 저 사람은 이렇게, 이 사람은 이렇게 라고 하나님 앞에 각각 주신 은사대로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힘은 내 힘이 아니라 자기 의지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사랑의 법으로, 성령의 법으로, 주님의 은혜 때문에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이렇게 할 것인가 저렇게 한 것인가, 오늘 내게 주신 은혜와 믿음의 힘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하고 내게 주신 힘을 따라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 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며 고민하고 걱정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생활을 기뻐하는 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 믿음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그 생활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나는 없어서 못해, 나는 저 사람은 많으니까 할 수가 있지, 나는 이래서 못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나는 이런 환경 때문에 못해, 나는 저런 환경 때문에 못 살아, 나는 이렇게 어려워서 이걸 할 수가 없어, 나는 이제 이만큼 주었으니까 이런 걸 내가 해야지, 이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입니다. 왜? 각각 주신 하나님은 그 주신 그 생활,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그에게 모든 것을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저렇게 있는 사람은 저런 가운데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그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수많은 보화 재물보다 자기의 몸에 목숨을 바쳐서 머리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을 한 그 두루마기를 보따리에 싸서 숨겨서 등에 짊어지고 천리길을 걸어서 그 교회에다가 주어진 이 복음을 전달하는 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그는 그 일밖에는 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뵈뵈라고 하는 여인을, 집사를 우리는 봅니다. 저는 많은 생각을 해요. 그 양반. 뵈뵈라고 하는 여자 집사가 사도 바울이 써준 이 로마의 이 글, 이 책을 두루마기에 가죽에다가 써서 준 이것을 싸 짊어진 이것을 등에다가 숨기고 숨기고는 거기서부터 이 홀로 된 여자는 천리길을 가서 로마 교회에다 갖다가 주었어요.
고린도에서부터 감옥에 갇혔던 이 바울의 글을 받아가진 로마 교회에게 전달한 이 편지를, 이건 들키면 자기 생명이 죽음을 가운데로 죽일 수밖 죽음을 당하는 자가 되고 많은데도 그 죽음의 위협 속에서 굶주림과 나그네의 발걸음을 천리길을 걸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주었을 때에 이 뵈뵈라고 하는 여자 집사는, 홀로 된 이 여자 집사는, 아무것도 없는 여자 집사는 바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오늘날 로마 교회에게 보내진 그 성도들 동역한 자의 제일 앞잡이에 오늘 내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보내니 너희는 그가 죽기까지 그를 돌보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위하여 너희는 함께하여 그를 잘 함께 양육하고 함께 대접하고 귀하게 여기라고 그 성도들 동역하는 자의 그와 평생을 같이 따라다녔던 그 두 부부보다도 더 앞장서서 그 이름을 기록한 것을 우리는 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뵈뵈라고 하는 여자가 뭘 할 수 있었었는데요. 사람들이 볼 때는 우습겠지요. 그런데 그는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의 제일 첫 번째 그 이름이 기록됐고, 로마 교회가 그가 죽기까지 그 삶을 살펴주고 보살펴주고 먹고 마시는 양식을 공급하라고 교회에게 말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뜻을 행한 자의 삶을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물질이 먼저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은혜가, 사랑의 진리가 나를 먼저 주장하셔서 그 말씀을 보는 사람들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자기 뜻을 이루려고 다투거나 싸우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맞으려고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도울 수 있으면 돕고 도울 힘이 없으면 못 돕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면 할 수 있고 못하면 못하는 것이지, 거기다가 그릇을 깨버릴 수도 없고 거기다가 재를 뿌릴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내게 주신 은혜의 믿음의 분량만큼 생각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 주신 은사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신 후에 이 다음에 로마서 이 5절서부터 쭉 마지막 절까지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제가 자주 그러잖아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36가지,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내 마음의 믿음으로 내 몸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될 수 있는 생활 36가지가 기록되어 있다고.
내 몸을 하나님의 뜻에 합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나를 드릴 수 있고 맡길 수 있는 생활이 37가지가 있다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살아갈 생활이 없더란 말입니까? 아니지요. 이 36가지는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생활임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이 36가지가 넘는 이 주님의 온전한 뜻은 바로 사랑 안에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시면 이 36가지는 여러분들의 모든 생활 속에, 환경 속에서 이루어지고 실행되어지고 실천되어지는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생명을 얻은 자가 아직도 10분의 1을 하느냐, 11조를 안 하느냐, 헌금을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 마음이 내키면 하고 그것이 걸리면 안 하냐, 아직도 그런 말 가지고 싸우고 다투고 있고 그런 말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참 슬프고 괴롭고 아픈 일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나를 하나님께 맡긴 사람이, 이제 내 안에 예수가 사는 사람이, 나는 하나님 안에서 산다는 사람이 아직도 내 거, 내 거, 오늘날 이거를 해야 되고 안 해야 되를 계산하고 있습니까? 사랑이 뭔지, 믿음으로 사는 생활이 뭔지, 사랑에 붙잡혀서 성령의 법으로 사는 게 뭔지, 진리를 따라 사는 게 뭔지 아직도 깨닫지 못한 어린아이와 같은 육에 속한 자의 믿음일 뿐이고 생활일 뿐입니다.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우리 몸에 힘이 생겨서 장성한 자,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자로 돌아가기를, 세워지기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가 돼서 내가 하나님 앞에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복음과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내 힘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을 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것은 내가 원하는 건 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은 것을 잡으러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나아가는 신앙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이 말씀을 듣는 자는 12장을 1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몇 번 읽으면서 깊이 묵상해 보시오. 생명의 성령의 법의 능력은 우리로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로, 구제하는 자로, 권위하는 자로, 긍휼을 베푸는 자로, 다스리는 자로, 존경하는 자로, 또한 위로하는 자로, 섬기는 자로, 즐거워하는 자로, 참는 자로, 이 모든 삶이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아버지의 뜻이 온전한 것을 바라고 살아가는 생활들 속에서 나타나지는 하나님 앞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려지는 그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생활임을, 실제적인 생활의 실천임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개인의 각각의 생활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를 하고 아침을 먹고 옷을 이런 걸 입고 어디 일을 하러 가고 어떤 누구를 만나러 가고 그 일이 있듯이 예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주장받는 사람들은 이것이 그 생활의 실천이고 생활의 실상이라는 말입니다. 이 생활을 떠날 수가 없어요. 왜? 그것은 성도의 마땅한 생활이고 누려져야 되는 생활이고 호흡하는 것처럼 너무나 당연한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12장에서 너희의 몸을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의 제물로 드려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자기를 하나님께 산제물로 바쳤으면, 주님이 나를 받았다면, 그리고 주님 안에서 산다면 이 생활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산자는 숨을 저절로 쉬는 것처럼, 산자는 먹을 것을 먹고 마실 것을 마셔야 되는 것처럼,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기를 하나님께 맡기며 영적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앞에서 살아가는 자는 이 생활이 너무나 너무나 마땅한 생활이고 이 생활을 떠나서는 오늘 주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아버지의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삶을 오늘 여러분들이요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는 자들과 같이 울고 너희 마음을 교만한 데 두지 말고 지혜가 있어도 지혜 있는 척 좀 나타내지 말고 다른 사람과 할 수만 있으면 화평을 이루지, 비방하거나 욕하거나 자기가 욕하면서도 비방하면서도 비방하는지도 모르고 욕하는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딴 사람을 흉보고 욕하고 헐뜯으면서도 그 사람을 위하는 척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말이요. 참 슬픈 얘기요. 자기가 자기가 하는지를 자기 얼굴에는 이만한 걸 묻혀놓고 저 사람 얼굴에 있는 티끌을 띠려고 하고 앉았다면 그보다 더 슬픈 일이 어디 있어요. 내가 하는 말을 거울에 비춰보세요. 내가 하는 행실을 거울에 비춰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따라 내 몸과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주님 안에서 영광을 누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말하고 있는가, 행하고 있는가.
진실로 우리는 우리의 심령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룩한 자로 세워지기를 소망하십시오. 이것이 온 힘을 다해서 이렇게 살기를 소망할 때 이 중에 한 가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불쌍하게 여겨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즐거워하는 이 즐거움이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자 신앙을 이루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36가지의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오늘 성도들의 생활 속에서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네가 그 사람을 위하여 뭐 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이 다 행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원수와 싸우려고 하지 말고 옳고 그름을 논하고 다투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주님의 말씀과 빛 가운데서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빛 가운데 낮에 속한 자의 삶이 우리의 신앙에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빛 가운데 있으면서 나는 어둠이 돼서 숨어 돌아다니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빛 가운데 있는 자는 빛으로 드러날 때는 내 자신을 주님께 맡기고 연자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들으면서도 속은 이렇게 덮어가지고 내 속은 춥고 어둠의 속에 쌓이지 말고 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빛이 내게 비추셔서 낮과 같이 되어서 주님과 내가 진실로 하나가 돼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걸 나는 기뻐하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것을 나도 즐거워하고 내 즐거움이 또한 주님의 즐거움이 되고 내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화평을 이루시고 화목한 자의 온전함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벽을 갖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온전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서 너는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지켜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안에 우리로 살아가서, 이 안에 우리가 세워져서, 이 안에서 오늘 우리가 화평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의 약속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심령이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의 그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기쁨의 날이 되게 하시고 영원을 잇대어 살아가는 약속 안에 세워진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